일론머스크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일 년에 구십육 번, 즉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했던 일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주 삼 회로 늘려 일 년 동안 백오십 번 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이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로켓 발사입니다. 로켓을 발사하고 있는 건 일론머스크가 설립한 민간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인데요. 스페이스X 외에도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설립한 블루 오리진, 한때 영국 부자 순위 이 위였던 리처드 브랜슨이 설립한 버진 갤럭틱 등 많은 기업들이 우주로 가는 로켓을 발사하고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잘 보이지 않는 이름이 있죠. 바로 우주, 그리고 로켓 하면 떠올랐던 이름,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오십 년 전인 천구백육십구 년에 인류 최초로 달 착륙을 성공시킬 정도로 기술력이 뛰어났던 나사는 왜 요즘 같은 로켓 전성시대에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달 착륙 이후 나사에 일어났던 어두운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한 명의 인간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천구백육십구 년 닐 암스트롱의 명언과 함께 인류는 최초로 달에 발자국을 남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미국보다 먼저 우주로 인공위성을 발사하면서 시작됐던 미국과 소련 간의 우주 경쟁은 사실상 끝이 나게 되었죠. 그리고 그 경쟁에서 미국을 승리로 이끈 장본인은 천구백오십팔 년 설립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였습니다. 당시 나사가 발표한 연구조사에 따르면 미국 사람들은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면 우주여행과 화성 이주가 가능해질 것이라 믿을 정도로 우주개발에 대한 장밋빛 미래를 펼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환호하고 있을 때 반대로 나사는 내부적으로 말 못할 고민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소련과의 우주 경쟁이 끝난 후 벌어질 대규모 해고 사태 때문이었죠. 달 탐사가 진행되던 육십 년대의 나사의 예산은 천구백육십 년 이십억 달러에서 천구백육십육 년 삼백사십억 달러까지 급격하게 치솟았는데요. 이제 우주 경쟁이 끝났으니 나사에게 주어지던 어마어마한 예산은 대폭 줄어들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나사의 구성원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의 우주 개발에 대한 관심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했죠. 그래서 나사는 우주 공간을 자유롭게 왕복하며 우주 비행의 비용을 낮출 수 있다는 명분으로 닉슨 대통령을 설득해 천구백칠십 년대 초 우주 정거장과 우주 왕복선 개발 계획을 발표합니다. 또 한 번 인류를 위한 위대한 임무를 해내겠다고 선언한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칠십 년대 미국에는 우주 개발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석유 파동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뿐 아니라 십 년 넘게 이어졌던 베트남 전쟁에서 패배하면서 그 후유증으로 사회 분위기가 매우 혼란스러워진 거죠. 게다가 무엇보다 소련이라는 경쟁자가 없는 우주개발 이야기는 대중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만큼 흥미로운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나사의 예산은 나사가 우려했던 대로 달 탐사 시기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게 됩니다. 나사는 줄어든 예산으로 조직을 운영하면서 개발을 이어갔지만 예상했던 개발 계획이 기술적인 어려움에 부딪히면서 개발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개발 기간도 끊임없이 지연되게 됩니다. 결국 십 년 가까이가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우주왕복선을 발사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우주에 올려둔 우주정거장을 우주왕복선으로 유지 보수한다는 계획도 차질이 생기면서 기껏 만들어둔 우주정거장이 추락하는 등 예산이 쓸데없이 낭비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실패가 반복되고 개발 지연이 계속되자 나사는 점점 실패를 허용하지 않는 조직으로 변해갔는데요. 이런 나사의 변화는 천구백팔십육 년 챌린저호 폭발 사고로 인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됩니다. 사고 조사 결과 엔지니어가 폭발 위험을 사전에 보고했음에도 나사 고위 관료들이 발사를 강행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었죠. 이 사건으로 인해 십칠 년 전 혁신의 상징이었던 나사는 순식간에 관료주의의 상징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부 사람들은 나사만 우주개발을 독점하는 현재의 상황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여러 우주 관련 민간 단체에서는 우주개발 계획에 민간 기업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기득권이 된 나사의 고위 관료들은 독점적인 우주개발 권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이런 목소리들을 철저히 무시했죠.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계속해서 지연되는 나사의 개발 계획을 보다 못한 부시 대통령이 기존 나사 국장을 해임하고 민간기업 출신인 댄 골딘을 새로운 국장으로 임명하면서 나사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댄은 로켓 발사 비용을 십분의 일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는 민간기업 대상 재사용 우주 발사체 경연대회를 여는 등 민간 부문과의 협력을 적극적으로 시도했는데요. 또한 민간단체 출신을 나사 자문위원으로 임명하며 나사의 폐쇄적인 분위기를 민간 친화적으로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사 자문위원으로 임명된 사람 중 한 명이 로리 가버였습니다. 로리는 훗날 나사 부국장 자리에도 오르게 되는데요. 엔지니어나 우주비행사 출신도 아닌 그녀가 어떻게 나사의 부국장이 될 수 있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로리가 나사 내부의 기득권들과 나사와 결탁해 자신의 지역구 일자리를 지키려는 의회 의원들과의 싸움에 앞장섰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댄과 로리의 등장 이후에도 여전히 대부분의 우주개발 계획은 나사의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천삼 년 또 한 번의 비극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주왕복선 컬럼비아호가 폭발하면서 일곱 명의 우주비행사가 사망한 것이었죠. 게다가 사고조사 결과 이번에도 나사가 사전에 연료탱크의 단열재 파편이 분리되는 문제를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임무를 강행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 사고로 인해 기존에 개발된 우주왕복선을 이천십일 년까지만 사용한 후 모두 폐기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결국 폐기가 결정되면서 이천십일 년 이후 미국은 러시아에 거액의 돈을 주고 우주선을 빌려 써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달 탐사 이후 삼십 년 만에 다시 미국과 러시아의 입장이 뒤집힌 것이었죠. 한편 로리는 이런 상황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는데요. 로리는 나사가 줄어든 예산을 생각하지 않고 무모한 목표를 밀어붙여 삼십 년간 개발한 우주왕복선이 폐기되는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나사는 이번엔 아들 조지 부시 대통령을 설득해 새로운 우주왕복선을 개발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로리는 민간 우주 개발 기업 관계자들을 많이 만나면서 나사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우주선과 로켓을 개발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 로리가 만난 사람들 중에는 이제 막 스페이스X와 블루오리진을 설립한 일론 머스크와 제프 베조스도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나사는 새로운 우주왕복선 개발 계획 컨스텔레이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계획은 예정보다 지연됐고 나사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많은 예산을 의회에 요구했는데요. 그런데 이천팔 년 대통령 후보가 된 오바마가 우주왕복선 개발과 관련된 로비를 받고 로리에게 나사의 상황에 대한 자문을 구하면서 상황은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로리에게서 현재 나사의 문제점과 우주왕복선 개발 비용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오바마가 대통령에 당선된 후 로리를 나사 부국장으로 임명한 것이었죠. 로리는 부국장이 된 후 기존의 컨스텔레이션 계획을 취소하고 평소 생각해오던 민간 기업과의 협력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상업용 승무원 프로그램과 상업용 화물선 프로그램을 시작해 민간 기업들을 지원하고 그들이 서로 경쟁할 수 있도록 장려했는데요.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오 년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로켓 재사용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팔천억대에 달했던 로켓 발사 비용이 약 천억 수준으로 줄어든 것이었죠. 스페이스X가 로켓 발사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데 성공하면서 나사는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년 트럼프 행정부에서 유인 달 탐사 계획, 아르테미스 계획을 발표한 것이었는데요. 아르테미스 계획은 단순한 탐사 수준을 넘어 달에서 장기간 거주하며 달의 환경을 연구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나사가 관료주의적인 태도를 버리고 우주개발을 독점하려 하지 않았다면 시기를 좀 더 앞당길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도서 중력을 넘어서는 로리 가버의 시선에서 바라본 나사의 몰락과 민간 우주 개발 시대의 시작, 그리고 현재를 조명한 책인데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민간 우주 개발의 역사에 대해 궁금한 분들이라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주여행을 할 수 있다면 가보고 싶은 곳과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보기란 아래 구글폼에 응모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열 분을 선정하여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